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문재인의 지지율이 가장 최근에 실시된 갤럽 조사에서 삼십이 퍼센트까지 추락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조만간 삼십 퍼센트대가 붕괴할 것입니다. 날개가 없는 추락. 아무리 무슨 수를 써도 용을 써도 기본적으로 이 정권이 무능하고 위선적이며 비겁하기 때문에 민심이 대거 이탈하고 있습니다. 민심 이반, 민심 이반에 약이 없습니다. 문재인은 오늘도 감성팔이 쇼를 했습니다. 제주 사삼 사건 추모식에 세 번째로 참석을 해서 또 이승만 정권의 국가폭력으로 몰고 갔습니다. 좌파의 대부 김대중 정권에서 이미 사삼 사건은 두 가지 측면이 있다. 발생 원인은 남로당 제주도당의 무장대가 일으킨 일종의 무장폭동. 이 무장폭동을 진압하기 위해서 군경이 동원이 됐는데 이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민간인들에 대한 커다란 피해가 있었다. 이것이 김대중 정권의 진상조사위원회에서 발표한 사삼 사건의 근본적인 성격입니다. 분명히 두 가지 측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은 일방적으로 국가폭력으로 오늘 또 몰고 갔습니다. 그저 보수 정권은 오일팔, 사삼 국민들에 대한 폭력을 행사한 정권이라고 매도를 해야만 지 지지율이 높아지는 것처럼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제 이런 류의 감성팔이 쇼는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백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제목에 코로나로 재미를 봤다가 코로나로 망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 사월 총선에서 이 좌파 정권이 압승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코로나로 일 차 전국민 대상 재난지원금을 살포했기 때문에, 두 번째는 당시 미래통합당의 잡탕밥 공천, 공천 실패.
노무현이 행정수도로 재미를 본 것처럼, 문재인이 세월호로 재미를 본 것처럼, 문재인은 코로나로 재미를 봐서 지난해 사월 총선 때 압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겨우 일 년 정권을 버텨왔습니다. 그러나 재미를 봤던 코로나로 이제 이 정권이 망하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백신 무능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무능을 드러낸 여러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만 대표적으로 원전, 김정은과의 평화쇼에 노란한 것, 조국의 위선에 노란한 것, 부산선 정책의 총체적 실패, 자, 이런 것들도 있지만 국민들의 피부에 민감하게 와닿는, 가장 생생하게 와닿는 실패 사례는 백신 무능입니다. 접종률 세계 백십일 위, 꼴찌그룹, 아프리카의 내전으로 유명한 르완다, 아시아의 대표적인 빈민국 방글라데시, 아시아의 부탄, 말레이시아, 중동의 팔레스타인, 이런 나라보다도 백신 접종률이 뒤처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르완다나 방글라데시보다 못한 나라로 만든 문재인. 이건 아주 구조적인 데에 원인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든가 싱가포르라든가 이 백신 접종 선진국들, 이런 나라들이 국가의 총력을 총동원을 해서 선진국의 개발 백신을 확보하는 데에 모든 에너지를 쏟고 있을 때 작년 여름 가을 문재인 정권은 윤석열 때려잡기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우물안 개구리로 엉뚱하게 국산 아, 코로나 치료제 개발이라든가 실현 가능성이 거의 없는 국산 백신 개발을 대통령이 나서서 강조하고 압박했습니다. 이스라엘이나 싱가, 이스라엘이나 싱가포르나 영국처럼 선진국들이 진짜로 백신을 개발할 수 있는 선진국들의 제약회사를 어떻게 접촉을 해서 어떤 협상 과정으로 백신을 확보할 것인가, 이런 데에 주력을 할 때 이, 이 바보 같은 엉터리 정권은 국산 백신, 국산 치료제, 윤석열 때려잡기에 몰두를 했습니다. 바로 전해 이천십구 년에 두세 달에 한 번씩 세 나라씩 패키지로 묶어서 국빈 방문, 방문 놀이를 했던 문재인 대통령 부부. 문재인 대통령 부부가 국빈 방문 놀이에 빠져 있을 때 일본은 조용히 아주 비밀리에 한국에 대한 경제 보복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신가, 어, 시청자 여러분, 이스라엘은 첩보기관 모사드가 주도를 해서 이스라엘 내의 최고 전문가들을 다 모아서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어느 나라에서 개발하는 백신이 가장 유효할 것이냐, 이것을 빨리 구입해야 된다. 네타냐후 총리는 웃돈을 줘도 좋다. 값을 두 배로 줘도 좋다. 백신을 빨리 충분히 확보해라. 왜 비싸게 확보하려나 하는 비판에 백신을 빨리 맞춰서 경제를 일주일이라도 빨리 재개하는 게 훨씬 더 경제적으로 도움이 된다. 얼마나 명쾌한 논리입니까? 그래서 모사드가 총실력을 발휘해서 화이자와 모더나의 백신을 확보했습니다. 이 엉터리 정권의 박전의 국정원은 그저 북한의 퍼주기, 엉뚱하게 사월 선거를 앞두고 무슨 이명박 정권에서 민간인 사찰을 했느니 이런 논란을 일으키고 이런 것을 또 선전선동용으로 활용을 하는 데에 혈안이 됐습니다. 국민은 백신을 맞지 못해서 생고생을 했습니다. 이런 백신 선진국보다 육 개월을 더 쓸데없는 생고생을 해야 됩니다. 그 기간 동안에 자영업자들의 피말리는 고생, 허공에 날아가 버리는 지엔피. 시청자 여러분, 아시아의 사령 중에서 싱가포르의 리콴유 총리는 세계의 지도자 중에서 박정희 대통령의 능력과 애국심을 존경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십일억으로 사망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한국을 방문한 세계 지도자가 리콴유입니다. 리콴유가 부러워했던 박정희 대통령의 대한민국, 그 대한민국이 이제는 백신 선진국 리콴유의 아들 리센룽 총리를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리센룽 총리가 대국민 담화에서 자랑스럽게 밝힌 대목을 읽어드리면서 칼럼을 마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유행 초기부터 정부는 무대 뒤에서 조용히 백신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백 개가 넘는 백신 후보가 개발 중에 있었고 어느 회사 백신이 성공하리라는 보장은 없었습니다. 우리는 주요 제약회사들과 초기부터 접촉해 가능성이 높은 백신 제품 후보를 찾기 위해서 전문가들과 논의하고 최대한 빨리 백신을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이내로 전 국민에게 백신을 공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